해골, 해골, 해골 만화 빼요.
영뚱이 말 타는 거 불안한데.
옵니다.
야, 두 마리.
동물이네요. 탱커, 탱커분들 저 탱 좀, 전대부터 탱 좀 봐주세요.
영, 아, 영뚱이 사고 쳤어 또. 야, 영뚱아, 옆에 땡기고 있는데 니, 니가 또 왜 땡기냐.
뭐, 보터 좀 세주시고요.
아우, 안 걸릴 것 같아.
영뚱아, 그냥 좀 풀링은 소시빌랑한테 맡겨.
어, 잠깐만요. 딜 대기.
흑마탱 다이, 라스칼라 흑마 원탱으로 갑니다.
조금만 좀 버티시죠. 자,
Four, three, two, one.
이동할게요, 밀리분들. 자, 밀리분들 할게요.
똑같이.
잡긴 잡았는데 초반에 죽은 것 때문에 다들 멘탈이.
녹광 차단 안 됐어요? 아, 다시 가야 돼요. 다시 가야 돼. 다시 가야 그냥 다 전멸해요. 왜 녹광 차단이 안 됐지?
밀리분들 다들 잤어요?
잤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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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잤어. 잤네. 잤어. 잤어. 잤지? 아주. 잤어. 잤어. 잤어 아주. 알았어, 안 할게. 알았어, 안 한다. 알았어, 안 한다고.
캐릭터는.
캐릭터가 좆같죠. 지 혼자 잘났죠.
Beware.
아, 여기는 안 나오네.
좀가바르 밀리분들 확인하시고요. 아, 기다리고 계셨네. 네. 없으시면 칸트 가겠습니다. 어, 삼만 천.
이만 이천 칸트 할게요. 아니다. 다, 다, 이분들.
응?
이게 골드 값이 싸져서 그런가 봐요. 점점점 더 비싸져. 다들. 낙스방은 뭐 심한 골 레이스 할 것 같아요. 다들 기모으고 계십니다. 예, 칠만 이천 고생들 하셨습니다. 칸트 할게요.
쫄리면 돼지시던지. 후달리냐?
후달려. <laughs> 오냐 죽었어?